레리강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완성입니다. 광주여대 총장 이선재 교수님, 광주여대 국제회의장 1층에서 아르헨티나 호흡식가 빅토르 뚜르비아노와 함께하는 바바지 state 침묵 명상 행사를 개최했어요. 이분은 아르헨티나 출신으로 11년째 호흡식을 해온 명상 전문가 빅토르 뚜르비아노가 참여자와 1대1로 그와 같은 상태를 나누고 전달해주는 방식으로 진행이 되었는데, 이번 행사는 그냥 사적인 행사가 아니었고 광주여대 마음교육의 일환으로 마련된 학생에게 제공된 공식 행사였습니다. 자, 일단 한번 이 아르헨티나에서 왔다는 호흡식가 빅토르 뚜르비아노 사진 보십시오. 벌써 사이비 느낌이 확 나죠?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나는 음식을 섭취하지 않고 물도 전혀 마시지 않지만 건강한 몸을 유지하고 있습니다라고 주장을 하는 사람인데, 이런 류의 사람들은 호흡을 먹고 사는 사람이란 의미에서 호흡식가라고 부릅니다. 자, 사진 다시 한번 봅니다. 완전 사이비 느낌 팍 납니다. 그 호흡식가 중에 한 사람이 바로 빅토르 뚜르비아노, 광주여대 방문해서 학생들에게 이상한 거 전수해준 사람. 이 사람은 10년 전부터 물도 마시지 않고 오직 호흡으로만 에너지를 섭취하는 호흡식가가 되었다라고 주장을 하는데, 본인이 뛰어난 영성 지도자이기도 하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호흡식은 의식과도 굉장히 면밀히 연계되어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호흡식가는 영성가다라고 해요. 그는 아주 어린 시절부터 인도의 요기 바바지와 교감하며 수많은 영적 체험과 다차원을 경험하였다라고 주장하는데, 저는 분명히 이것이 마귀 역사라고 저는 강한 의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빅토르 뚜르비아노는 우주의 고요함과 평화의 상태를 언제나 유지하고 있으며, 그는 그 근원의 고요 상태를 바바지의 상태, 제가 바바리는 아는데 바바지 뭐야 <laughs> 참나, 또는 프라나의 상태, 이런 상태라고 이상한 요상한 이름 붙여가면서, 하여튼 여러분 저는 간단히 생각합니다. 이런 것들은요 마귀 역사, 귀신 역사라는 의견을 저는 강하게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문제가 뭐냐? 바로 빅토르 뚜르비아노, 이 사람이 영혼의 세션이라는 무료 이벤트를 통해 세계 각국에서 많은 이들에게 그의 프라나의 상태를 전달해주고 있다. 이게 광주여대에서 있었던 사건이에요. 영혼의 세션에 참가한 모든 사람들을 한 사람씩 차례로 손을 딱 잡고 눈을 바라보면서 직접 세션을 해주며 참가자들의 의식을 심연의 자리로 옮겨준다. 자, 이것이 무엇이냐? 제 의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은 귀신 접 붙이는 거랑 똑같은 겁니다. 우리 무당이 팍 굿하면서 이게 귀신 접을 딱 붙여버리잖아요. 그래서 귀신이 그냥 막 여기저기 막 옮겨 붙지 않습니까? 저는 바로 이런 것이라는 강력한 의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런 거 하면 안 되는데, 소위 말하는 지성의 전당이라는 대학 광주여대에서 이런 일을 했다라는 거죠. 광주여대 이선재 총장 인터뷰 봅니다. 광주여대 양궁부는 우리 대학의 자랑일 뿐 아니라 우리나라의 자랑이 아닐 수 없습니다. 세 번의 올림픽에서 광주여대 출신의 기보배, 최미선, 안산이 7개의 금메달을 획득. 양궁은 다른 종목과는 다르게 정신 집중을 시키는 훈련인데요. 우리 선수들을 이야기를 들어보면 마음교육이 많은 도움이 됐다고 합니다. 바로 제가 말씀드린, 제가 강력한 의견을 가지는 바 귀신 접신, 그것도 해외 귀신 접신시키는 행사라고 저는 의견을 강하게 개진하고 있는 바로 이 마음교육이 여기까지 광주여대에서 와 있는데, 바로 올림픽 금메달 양궁 꿈나무들 대상으로 이거를 막 해준다는 겁니다. 이거를 시킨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선재 광주여대 총장이 대한양궁협회 공로패까지 받았는데 이 총장은 광주여대 총장으로 취임하면서 후학 양성을 위해 책임을 다하고 마음교육, 마음교육 또 나옵니다. 마음교육으로 참된 여성 지도자를 양성했다라고 뉴스 난 것이에요. 그런데 특이하게도 광주여자대학교 교수 일동 발긴 21인 광주여대 교수 이름 쫙 써있는데 국가의 미래를 걱정하며 민주주의를 수호한다 라고 하면서 당시 박근혜 정권을 반대하는 시국 성명서까지 냈는데 제가 볼 때 이분들은 나라 걱정할 때가 아니고 자기 학교 걱정해야 됩니다. 큰일 났습니다. 제가 우려하는 바는 광주여대가 우리나라 양궁 꿈나무들이 야 거기 가가지고 마음교육이 그렇게 좋대네 받아보자 하고 갔다가 제가 강력한 의견을 말씀드린 대로 저는 분명히 이것이 귀신 접붙이는 행사라고 저는 분명히 의견을 가지고 있는데 이런데 가가지고 그 아르헨티나 출신 이게 뭐 이상한 사람이 딱 손잡고 눈을 쫙 보면서 뭘 접붙여 준다는 뭐 그런 거로 저는 보여져요. 그런 거 당하고 오면요, 이 아이 영혼들 어디로 가는 겁니까? 그러면 다른 나라 얘기 들어볼게요. 석가모니의 환생 추앙받던 부처소년 미성년 성폭행 혐의로 체포. 부처의 환생이라고 불린 네팔의 한 남성이 미성년자 성폭행한 혐의로 붙잡혔는데 현지 경찰은 성명을 통해 봄잔이라는 사람이 바로 잠도 자지 않고 음식물 섭취도 하지 않은 채 지냈다라고 주장한 살아있는 부처의 화신이라고 불렸던 사람인데 봄잔은 2005년 15살의 나이로 정글에 들어가 10개월 동안 수행했다고 알려져 명성을 얻기 시작하면서 잠도 안 자고 음식물 섭취도 하지 않은 채 지낸 부처의 화신이다, 부처의 환생이다 라고 추앙받던 사람인데 알고 보니 이 사람이 수많은 미성년자들을요 성추행, 성폭행, 말도 못하겠던 사람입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석가모니 환생이라는 사람이 딱 수갑 차가지고 경찰서 앞에 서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나라와 가까운 대만에서도 아무것도 먹지 않고 사는 스님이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있어요. 호흡식 한다는 거죠. 삼매를 통한 호흡식. 삼매가 뭐냐면은 우주의 기를 받아들인다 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게 정말 사실일까요? 다 이단 사입이라고 저는 분명히 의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뭐 다른 나라는 뭐 그렇다 쳐요. 우리나라 어떤 나라입니까? 복음으로 세워진 나라. 그리고 이 나라가 개헌국회가 기도로 시작된 나라인데, 아니 이런 데서 정말 광주여대 같은 우리나라 양궁에 그런 데서 마음교육이라는 이름으로 학교가 공식적으로 학생들한테, 아니 제 의견은 분명히 귀신 접신시켜주는 행사라는 게 제 강력한 의견인데 이런 거 해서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제발 기도로 광주여대를 지키고 대한민국 양궁계를 지켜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동해물이 마르고 백두산이 닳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그 한 사람의 기도로 세워진 나라. 수신제가 지국평천하.
남과 여자 저렇게 서로 이끌려 손을 줘. 계절이 변하는 시간이.